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우리 오늘은 선생님이 이 영상 보는 사람들은 3학년 1반 너희들밖에 없어. 이 영상은 오늘 5월 25일 월요일, 우리 이제 등교를 이틀 남겨뒀잖아. 그래서 <laughs> 미안. 네, 미안합니다. 자, 선생님이 회의를 갔다 왔는데 회의가 생각보다 늦게 끝나가지고 지금 시간이 네, 자, 여기 해서 5월 25일 4시 15분을 향해 달려가고 있어요. 우리가 40분 수업인데 아무튼 선생님 오늘 <laughs> 한번 열심히 빡세게 빡 해볼 테니까, 자, 우리 3학년 1반, 자, 다들 집중하고, 예, 왜냐면 3학년 1반 너희들이 진도가 가장 빨라. 그래서 이게 뭐 영광이라면 영광일 수도 있고 아니면 아닐 수도 있는데, 일단 오늘 그럼 우리는 어떤 것을 공부하는지, 그리고 선생님과 계약하면 어떤 활동을 하게 되는지 선생님이 인터넷으로 일단 여러분에게, 진도 빠른 여러분에게 먼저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우리 계약 후, 계약이란다. 이제 우리 등교죠. 네, 이미 온라인 계약은 다 했으니까 등교인데 잠깐만. 네, 여러분, 자, 선생님이 다시 돌아왔습니다. 네, 자리가 엄청 많이 바뀌었잖아요. 네, 이게 어떻게 된 것이냐 하면은 오늘 좀 일이 많이 바빴어요. 그래서 원래 선생님이 학교에서 이렇게 찍으려고 그랬었는데 이제 시간이 없다 보니까 네, 선생님이 이렇게 선생님의 집에 왔습니다. 여기가 이제 선생님 본가는 아니고 선생님이 이제 학교 주변에 월세로 방을 잡아서 이제 지내고 있는데 여기가 옥탑방이거든요. 네, 그래서 일단 선생님이 뭐 여러분들 수업은 해야 되니까 우리 3학년 1반, 네, 진도가 가장 빠른 반이니까 네, 선생님이 한번 이렇게 <laughs> 선생님의 방을 네, 언박싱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네, 여러분한테 최초로 공개하는 거니까 다른 친구들한테 선생님 이런 데서 산다고 이야기는 하지 말고, 네, 좀 많이 당황스럽네요. 네, 아무튼 코로나19가 우리에게 많은 것을 바꿔주고 있습니다. 네, 선생님도 뭐 그냥 뭐 얘기하자면 올해 이제 <laughs> 교직생활 처음 하는데 예, 참 다양한 걸 많이 해보네요. 네, 좋습니다. 네, 선생님 복장이 약간 좀 이렇고 그런 거는 좀 여러분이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고, 오늘 수업은 그렇게 많이 하지는 않을 겁니다. 일단은 그리고 첫 번째로 여러분한테 원래 제대로 된 칠판이 있고 이렇게 좀 교실에서 수업을 여러분에게 전했어야 됐는데 선생님이 이런 데서, 예, 이런 데가 뭐 잘못된 건 아닌데 아무튼 선생님이 이제 선생님 집에서 이렇게 영상 찍는 점 여러분한테 예, 죄송하다는 이야기를 전하고 싶습니다. 예, 여러분 이해해 줄 거죠? 아, 네, 좋습니다. <laughs> 네, 아무튼 예, 오늘 이제 선생님이랑 이야기할 내용은 우리가 이제 대단원이 저번에 끝났잖아요. 헌법과 국가기관 2단원. 그래서 이제부터 우리가 새로운 대단원에 들어갈 겁니다. 그래서 새로운 대단원은 여러분이 이제 앞으로 경제에 대해서 공부를 할 건데, 경제 다들 살면서 한 번쯤은 들어봤을 법한 이야기다 이 말이죠. 그렇다면 이제 그 경제에 관련 내용을 이제 선생님과 함께 알아볼 텐데, 여러분이 일단 경제다 하면은 뭔가 수학적이고 막 그런 내용이 나오니까 좀 어렵다라고 받아들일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일단 여러분은 고등학생이 아니라 중학생이니까 선생님과 함께 중학생 수준에서 우리 경제가 뭐 어떤 내용들인지, 그리고 우리가 살다 보면은 여러분들 수요 공급, 선생님이 이거 방학 때 그거 과제로 내줬었는데 마스크가 우리가 왜 부족해졌을까? 이게 바로 뭐 수요와 공급의 약간 시장 기능의 작용에 의해서 이렇게 우리가 마스크의 품귀 현상 등이 발생했다 라는 식으로 우리 일상생활 속에서도 경제 부분이 굉장히 많이 녹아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번 단원에서는 이제 경제생활과 선택, 촥 이렇게 하면 원래 이거 촥 편집해가지고 여기 짜자잔 하면서 딱 나오는 약간 그런 게 있으면 좋았을 텐데, 네, 뭐 아무튼 아쉬운 건 아쉬운 대로, 네, 다시 한번 여러분에게 죄송하다는 사과의 인사를 올리도록 하고, 그래서 우리는 3단원 경제생활과 선택 공부를 할 건데, 자, 이제 첫 번째로는 우리들이 인생을 살다 보면 인생은 B와 D 사이의 C다. 그래서 인생이란 birth, 태어난 것과 데스, 죽음 사이의 C다. 그 C는 무엇이냐? 치킨일까요? 네, 치킨 아니죠. 바로 초이스, 우리들의 선택입니다. 네, 어쩌다 보니까 사회 수업이 약간 영어 수업처럼 되긴 했는데, 네, 그래서 우리는 이 선택을 하기 위해서 어떤 걸 고려해야 되는가 하면서 이제 기회비용, 그리고 왜 이 가격, 그러니까 왜 어떤 상품은 귀하고 어떤 상품은 안 귀한지, 가격이 왜 다르게 측정되는지, 그것을 우리 희소성, 그리고 일단 첫 번째 오늘 우리가 공부할 내용, 경제활동이 무엇인가, 네, 경제활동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 겁니다. 그래서 이제 경제활동의 종류는 무엇이 있는지, 그리고 이제 경제활동의 대상은 뭐가 되는지, 그리고 경제활동을 이뤄나가는 주체는 누가 되는지, 네, 그런 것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일단 첫 번째로 이제 본격적으로 선생님 내용 수업하기 전에, 진짜 오늘 할 거 별로 없어. 내가 장담할게. 선생님이 장담할게요. 네, 30분 안에 오늘 수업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일단 우리 일반이랑은, 이건 진짜 일반 너희들만을 위한 수업이야. 다른 반한테도 찍는 거 아니니까, 자, 너희들과 이제 선생님과의 비밀로 하고, 네, 모두가 알게 되겠지만, 아무튼 자, 그래서 우리는 일단 첫 번째 개학하면 어떻게 되는가 많이 고민될 겁니다. 그래서 일단 우리 사회 수업은 개학하고 이제 첫 시간 여러분과 선생님이 이제 이렇게 온라인 컴퓨터 모니터라든가 핸드폰 이렇게 화면상이 아니라 직접 면대면으로 만났을 때 우리가 처음 시간에 무엇을 할 것이냐. 선생님이 우리 그동안 유인물 안 한 거 많죠? 네, 그거 우리 나중에 수행평가에도 여러분들 반영할 거니까 유인물을 쫙 나눠주고 그 유인물 빈칸을 이렇게 다 같이 채우는 시간 첫 시간에 가져보도록 할 겁니다. 괜찮죠? 네, 괜찮아야 돼요. 안 그러면 여러분들 이거 다 과제야. 네, 아무튼 우리 평가는 해야지, 평가는 해야지. 그래야 나중에 여러분들 이 성적 내고 딱 그렇게 되지 않겠습니까? 네, 그래서 일단 첫 시간에는 선생님이 유인물 나눠주고 여러분들 유인물 빈칸 선생님이랑 같이 채워보는 시간 가질 거라는 거 알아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한 이 정도로 일단 선생님 전달사 끝내도록 하고, 그럼 우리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경제생활과 선택, 오늘 우리가 배울 내용이 무엇인지 알아보도록 합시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네, 아무튼 선생님이 그 토요 미스터리 디바 제시카 느낌으로 찍으려고 그랬는데, 아, 차마 못하겠네요. 네, 일단 지금 여기는 선생님의 방입니다. 네, 뭐 러버송이라도 불러줘야 되나? 네, 따다다단딴 따다단딴. 네, 아무튼 자, 오늘 우리 이제 선생님과 함께 본격적으로 자, 3단원 경제생활과 선택, 그 중에서 중단원 1 경제생활과 경제문제 한번 다 같이 알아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여러분들 교과서 다 피고 있죠? 자, 우리 여기야 중단원 1 경제생활과 경제문제, 그 중에서 이제 교과서 페이지는 46쪽에서 47쪽 이렇게 공부할 겁니다. 자, 그럼 일단 첫 번째 우리 다 같이 학습 목표를 한번 읽어봐야 될 텐데, 원래 선생님이 이것도 준비해 온 게 있습니다. 원래 여기다가 이렇게 써가지고 자, 오늘의 학습 목표 해가지고 하려고 그랬는데 보드마카를 안 가져왔네. 네, 진짜 안 가져왔어요. 그래서 뭐 죄송하지만 우리 다 같이 교과서에 있는 학습 목표 한번 읽어보는 걸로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자, 그래서 자, 학습 목표 우리 다 같이 큰 목소리로 한번 읽어볼까요? 네, 자, 여기 자, 인간의 경제생활을 생산, 분배, 소비를 중심으로 이해할 수 있다 라고 여러분들 다 같이 잘 읽어주었죠? 잘 읽어야 돼. 진짜 선생님 혼자서 여기서 원맨쇼 하는 거 아니길 바래. <laughs> 네, 아무튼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인간의 경제생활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그래서 이 생산, 분배, 소비를 경제활동이라고 많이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것들이 뭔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함께 선생님과 알아보도록 합시다. 자, 그래서 첫 번째, 우리 경제활동은 무엇인가? 여러분들 경제활동 그러면 어떤 느낌이 드나요? 어떤 느낌, 어떤 미리 삐리 딱 꽂힐 때 무슨 느낌이 들지? 아, 네, 바로 우리의 먹고 사는 문제요. 아, 돈이요, 돈. 아, 그치. 뭐니 뭐니 해도 야, 머니. 네, 이런 식으로 우리들이 이렇게 경제활동이라 이러면은 여러분들 흔히 먹고 사는 문제 또는 돈 버는 거, 뭐 주식 이런 것들, 막 비트코인? <laughs> 네, 아무튼 이런 것들을 많이 생각을 할 텐데, 자, 그럼 우리 교과서에서는 과연 어떤 식으로 이 경제활동을 이야기하고 있느냐? 카메라 각도를 어떻게 잡아야 될지 모르겠네. 네, <laughs> 뭐 오늘만 이렇게 하면 되는 거니까. 네, 그래서 교과서에서는 경제활동이란 인간에게 필요한, 우리 인간에게 뭐가 필요할까요? 물? 소금? 음식? 아니면 우리 막 핸드폰, 스마트폰? 아니, 컴퓨터? 이런 거. 네, 그런 것들을 다 포괄하는 인간에게 필요한 재화와 서비스를 생산, 분배, 소비하는 모든 활동을 경제활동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여기서 재화와 서비스, 미안합니다. 네, 선생님이 약간 좀 파워 있게 책상을 쳤는데 이거 지금 삼각대를 책상에다가 올려놓은 거거든요. 네, 그래서 자, 그렇다면 재화와 서비스는 무엇이냐?
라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이 재화와 서비스는 선생님이 지금 경제활동의 의미를 이야기해줬고 이 재화와 서비스는 경제활동의 대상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뭐 쉽게 경제활동의 객체다라고 여러분이 알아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첫 번째 재화부터 한번 알아보도록 할까요? 자, 재화는 뭔가 뭐 여러분 들어봤을 수도 있고 이제 처음 듣는 걸 수도 있는데 어떤 물건, 네, 여러분들 약간 형태가 있는 물건 뭐 이런 거, 선생님의 스킨, <laughs> 선생님의 어깨 운동을 위한 아령, 네, 이런 것들, 이렇게 형태가 있는 물건들을 이제 우리가 재화라고 한다 라고 여러분이 일단 쉽게 받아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교과서의 의미를 이제 따오자면은 재화란 인간의 필요와 욕구를 충족해주는 구체적인 형태가 있는 물건이다 라고 여러분이 알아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눈에 보이는 모든 것들이 있잖아요. 자, 여기 예, 마스크, 그리고 여기 막 이 야구공, 네, 이런 것들. 그래서 우리 인간의 무엇과 무엇을 충족, 무엇과 무엇을 채워줘야 될까? 바로 필요와 욕구를 채워주는, 충족시켜주는 구체적인 형태가 있는 물건이다. 자, 그렇다면 우리 구체적인 형태가 없는 거는 뭐라고 부를까요? 아, 그치. 여기서, 아, 그치. 한 중학교 3학년 이제 짬 좀 됐어. 아, 아무튼 중학교 3학년 정도 눈치가 됐으면은 바로 나와야죠. 바로 서비스라고 여러분이 이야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서비스. 뭐 우리들 흔히 초등학생 때 여러분들 공부했던 것처럼 뭐 서비스업 이런 느낌으로 받아들일 수도 있을 텐데, 뭐 더 이제 좀 역시 교과서적인 표현으로 이야기를 하자면은, 자, 인간의 필요와 욕구를 충족시켜주는 인간의 가치 있는 행위다 라고 여러분이 알아주면 좋겠습니다. 인간의 가치 있는 행위야. 그러니까 어떤 이런 인간의 행위. 자, 선생님이 지금 여러분을 가르치고 있잖아요. 그리고 여러분들 축구 좋아하나? 요즘에 축구 안 하죠. 근데 아무튼 옛날에 우리나라 손흥민 선수가 딱 이렇게 골을 넣는 그런 것들. 아니면 선생님이 야구를 좋아하니까 야구에서 이제 롯데 그 마차도가 이렇게 안타를 때렸어. 약간 이런 것들. 네, 그런 것처럼 우리 눈에는 구체적인 형태가 있는 건 아니잖아요. 야, 안타! 안타가 어떻게 생겼지? 네, 그러지 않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서비스란 인간의 필요와 욕구를 충족해주는 인간의 가치 있는 어떤 행위, 행동, 네, 액티비티. <laughs> 네, 아무튼 이런 인간의 가치 있는 행위를 우리 서비스라고 한다는 거 여러분이 알아줬으면 좋겠습니다. 좋아, 좋아. 오, 많이 했어요. 자, 그래서 우리 경제활동의 대상 선생님과 함께 두 가지 알아봤는데요. 자, 첫 번째, 인간의 필요와 욕구를 충족시켜주는 구체적인 형태가 있는 물건, 재화. 그리고 두 번째, 그리고 인간의 필요와 욕구를 충족시켜주는 인간의 가치 있는 행위라고 하는 서비스.
여러분이 알아주면 좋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두 번째 이제 한번 넘어가 볼까요? 자, 경제활동에 이제 좀 알았어. 아까 경제활동 의미가 뭐라고 했죠? 바로 인간에게 필요한 재화와 서비스를 생산, 분배, 소비하는 모든 활동이다 라고 이야기했으면, 자, 우리 이제 본격적으로 생산, 분배, 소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합시다. 네, 여러분. 자, 다시 돌아왔습니다. 네, 뭐 잠깐 쉬었어요. 아주 잠깐. 네, 옷만 좀 갈아입었어, 선생님. 네, 바뀌지 않았죠? 네, <laughs> 바지를 갈아입었습니다. 아, 너무 더워, 씨. 아, 미안합니다. 아무튼 날씨가 너무 더워가지고. 자, 그럼 우리 이제 본격적으로 경제활동의 종류 한번 알아보도록 합시다. 자, 첫 번째. 여러분들 생산하면 어떤 게 생각이 나나요? 생산. 막 어떤 물건을 만들고 막 끝이요. 끝이라고 할 뻔했어. 네, 그쵸. 이제 물건을 만들고 뭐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우리 쉽게 막 생산, 이제 공장에서 노동자가 이렇게 어떤 물건을 뚝딱뚝딱 해가지고 짜자잔 이러면서 이제 완제품을 만들어내는 그런 것들을 우리가 흔히 생산이라고 여러분들이 많이 공부를 했을 겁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생산은 무엇인지 한번 이제 좀 교과서에 나와 있는 표현 한번 알아보도록 합시다. 우리 이제 사회에서는 이게 정확히 무슨 뜻인지 아는 게 좀 중요하니까요. 네, 한번 <laughs> 다 같이 한번 교과서 한번 보도록 할까요? 자, 그래서 생산은 바로 사람들에게 필요한, 아까 우리 경제활동의 대상, 객체, 이것들을 만드는 거니까 경제활동의 대상이 되는 재화와 서비스를 만들거나 또는 그 가치, 이 재화와 서비스가 가지고 있는 값어치, 그 가치를 높이는 활동을 우리 생산이라고 합니다. 뭐 여러분들 어떤 다이아몬드의 원석이 있다면 이 원석을 어떻게 잘 세공해가지고 더 예쁜 보석으로 꾸며낼 수도 있는 것들, 그 다이아몬드를 만든 건 아닌데 그 가치를 드높이는 활동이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생산이란 재화와 서비스를 만들거나, 만들다는 느낌은 알겠어. 그런데 그 가치를 높이는 활동은 무엇일까 하니 선생님이 예로 들어준 뭐 원석이 있는데 그 원석을 잘 가공해가지고 보다 더 예쁜 보석으로 만든다던가, 여러분도 나중에 참 보석 같은 사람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네, 선생님은 최대한 노력을 해볼 테니까, 네, 선생님은 여러분이 나중에 진짜 좋은, 네, 잘 됐으면 더 좋고, 예, 우리 봉의중학교 학생들이 나중에 학교 딱 졸업하고, 아, 그래도 이 학교 진짜 잘 나왔다 라고 나중에 여러분 다 컸을 때 그렇게 이야기하는, 예, 그런 미래를 선생님 혼자 꿈꾸고 있습니다. 예, 뭐 모든 선생님들께서 다 그렇게 꿈꾸고 계시겠죠. 그래서 우리 생산이란, 여러분들이 그러니까 공부를 하는 것도 어떻게 보면 생산이라고 할 수 있겠죠. 선생님이 나중에 대학원에 가서 공부를 더 하는 것, 이런 거 역시 생산이라 볼 수 있겠고, 왜냐면 선생님이 여러분에게 제공하는 이런 교육이라는 것은 뭐 좀 학문적으로 따지면 서비스라고 이야기를 하니까 이것의 가치를 더 드높이는 활동이니까요. 네, 선생님은 언제나 여러분에게 더 좋은, 네, 그런 선생님이 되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말 잘 들어주세요. 예, 아무튼 자, 그렇다면 이 재화 서비스를 만들거나 가치를 높이는 활동을 우리 생산이라고 합니다. 뭐 상품을 이렇게 서울에서 부산까지 운반하거나 아니면 어떤 통조림을 이 창고에서 막 저장하고 아니면 이렇게 어떤 가게에서 이 점원 이제 아르바이트생이 어떤 물건을 판매하는 이런 거 역시 우리 다 생산에 포함된다 라고 여러분이 알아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두 번째 바로 분배인데, 자, 분배 어떤 느낌이 드나요? 분배. 약간 마스크 생각이 좀 나나? 막 이렇게 국가에서 다 이렇게 가져가가지고, 자, 너네 젓가락 이렇게 한 개 받아가. 자, 너네 집은 이번 달 간장만 먹고 살아. 네, <laughs> 이런 식으로 네, 어떤 나눠주는 행위 이런 것들을 우리가 분배다라고 여러분이 흔히 생각을 할 텐데, 자, 그렇다면 우리 또 이제 한번 따져보아야겠죠? 자, 분배란 여러분의 생산 요소라는 게 있습니다. 일단은 생산 요소. 자, 생산 요소를 제공하고 그에 대한 대가를 받는 활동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생산 요소가 무엇인지 알아봐야겠죠? 자, 요소가 뭔가요? 요소. 영어로는 factor, F-A-C-T-O-R 이라고 하나요? 네, 아무튼 그 요소란 어떤 것은 뭐 재료가 되는 거, 좀 자원 이런 거라고 여러분이 흔히 생각을 할 겁니다. 네, 맞습니다. 생산 요소, 생산 과정에 들어가는 어떤 자원, 좀 이런 재료가 되는 것들이라고 여러분이 생각을 하면 되는데, 경제에서는 흔히 생산 요소를 세 가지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 바로 여러분의 노동. 네, 어떤 물건을 만들려면 당연히 뭐가 있어야 돼? 직원이 있어야겠죠? 그래서 직원이 이렇게 어떤 물건을 만드는 노동. 자, 그리고 또, 자, 기업이, 삼성이 핸드폰을 만들려고 공장을 세워야 되는데 뭐가 있어야 될까? 공장을 세우려면, 네, 요것도 있어야 되고 기계도 있어야 되고 사람도 있어야 되고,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게 없지. 공장이 어디에 있어요? 공장 하늘에 짓나? 바다에 짓나? 이런 거 아니잖아요. 네, 바로 땅, 이제 토지. 네, 토지가 있어야 되고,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물건 만드는데 뭐가 필요하죠? 아, 그래, <laughs> 사람이 필요하지. 아, 미안합니다. 여러분들 뭐 다른 답을 말할 수도 있겠지만 일단은 자, 사람이 필요할 수도 있고, 일단 물건을 만들 때 기계가 있어야겠죠. 또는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돈이라든가, 네, 바로 이런 어떤 기계라든가 돈을 우리 자본, 캐피탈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래서 생산 요소의 종류에는 노동, 토지, 자본이 있다 라고 여러분이 생각을 하면 좋겠고, 이 분배 활동이란 생산 요소, 그러니까 노동, 토지, 자본을 제공하고 그에 대한 대가를 받는 활동이다 라고 여러분이 알아주면 좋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대가는 무엇이 있는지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요? 자, 노동의 대가. 우리들의 피땀 흘린 노동의 대가는 쌀과 빵은 아니겠죠? 바로 돈이겠죠, 돈. 여러분들 이제 일하면은 뭘 받습니까? 월급을 받잖아요. 선생님도 월급을 받는 것처럼. 그래서 우리는 이제 노동의 대가, 임금, 최저임금 할 때 그 임금, 임금님 할 때 그 임금, 임금을 받고, 자, 그렇다면 토지의 대가는 뭘까요? 자, 이제 땅을 줬어. 그럼 땅의 대가도 받아야 될 거 아니야. 임대료? 막 그런 거. 아, 맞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토지의 대가를 지대. 아, 이거 완전 짜증 지대로다. 미안합니다. 네, 저 옛날에, 예, 그렇죠. 예, 옛날 개그 콘서트에 나왔던 건데, 예, 아무튼 지대. 이런 토지의 대가. 자, 과연 자본의 대가는 뭐가 있을까요? 자, 여러분들 돈을 빌려주면 뭘 받죠? 예, 바로 이자를 받습니다. 그래서 자본의 대가는 이자다 라고 여러분이 알아주면 좋겠네요. 자, 그럼 어디 선생님이 즉석에서 한번 써보자면은, 자, 잘 봐요, 선생님. 예, 자, 선생님. 안 돼. <laughs> 아이씨, 바지 갈아입은 거 들킬 뻔했네. 씨. 아닙니다. 네, 선생님이 써서 그냥 보여줄게요. 네, 아, 미안합니다. 네, 아무튼. <laughs> 자, 아, 선생님, 그 반바지로 갈아입었어요, 선생님. 예, 군대에 있을 때 입던 활동복인데, 어쩌다 보니까, 예, <laughs> 가지고 나왔다고? 예, 비밀로요. 아이, 부끄러워. 아, 그쵸. 네, 여러분, 아무튼 선생님이 이렇게 여러분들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회 수업 잘 들어야 돼, 얘들아, 알겠지? 예, 아, 자, 이제 곧 만나야겠네요, 우리. 예, 빨리 만났으면 좋겠네. 자, 그래서, 자, 여기. 노동의 대가는 임금, 토지의 대가는 지대, 그리고 여기 자본의 대가는 이자다 라고 여러분이 알아주면 좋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이제 분배까지 한번 알아보았는데, 그럼 이제 다음으로 소비란 무엇인가? 여러분들 소비가 뭘까? 소비, consume, 예, 소비, 무언가를 쓰는 행위라고 여러분이 많이 생각을 하겠죠? 예, 맞습니다. <laughs> 여러분이 생각하는 게 다 정답이야. 맞아. 그러니까 자신있게 한번 이야기해보자고요. 아, 뭐 틀리면 뭐 어떻습니까? 새롭게 다시 하면 되는 거지. 예, 그래서 소비란 뭔가를 쓰는 거. 그러니까 여러분이 어떤 재화, 우리들 물건, 뭐 선생님의 스킨 로션이라든가 아니면 선생님의 여름을 책임져줄 이런 선크림이라든가, 우리 이건 일반이니까 됐어. 비밀. 너네 비밀이야. 네, 아무튼 이런 재화 또는 이제 선생님의 교육 활동, 아니면 여러분들 학원 다니는 경우는 이제 학원 강사의 그 강의, 아니면 여러분들 뭐 버스를 탔을 때 그 버스 기사님의 이런 운전, 네, 이런 것들, 서비스, 재화나 서비스를 구매하여 사용하는 모든 활동을 우리는 소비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네, 맞죠? 여러분들 뭔가를 쓰는 것. 네, 좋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이 생산, 분배, 소비는 굉장히 긴밀하게 이루어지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어떤 생산활동에 참여했을 때 이렇게 여러분들 노동의 대가, 임금이라던가 이런 것들 분배를 받기도 하고, 자, 이제 분배를 받았어. 우리의 노동의 대가를 받았으면은 이제 써야겠죠. 예, 다 먹고 살자고 일하는 건데 <laughs> 그럼 벌었으면 써야죠. 예, 이런 식으로. 자, 그렇다면 우리 이제 경제 주체는 무엇이 있는가? 경제 활동을 하는 주체들 누가 있는가 한번 알아보도록 합시다. 자, 그래서 경제 활동의 주체에는 첫 번째 우리 집, 여러분들 어머니와 아버지, 여러분들 할머니와 할아버지, 여러분들 삼촌, 외삼촌, 숙모, 고모 이런 분들이 함께 있는 집, 가게, 그리고 우리 3, S, L, H, 네, 이런 기업들, 기업, 그리고 여러분들 긴급재난지원금 받았죠? 그리고 여러분들 우리 춘천 소양댐 이런 거 뭐 기업에서 만들겠습니까? 그 엄청난 자본을, 아니면 도로공사 이런 것들, 바로 정부, 경제활동을 하는 주체는 이렇게 구분된다라고 여러분이 생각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자, 선생님이 또 다시 정리를 해줄게요. 가게, 기업, 그리고 정부. 그래서 보면은 자, 여기 가게, 기업, 정부다 라고 여러분이 알아주면 좋겠고, 자, 가게는 어떤 경제활동을 담당하느냐? 바로 재화와 서비스를 소비하는 경제 주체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이제 좀 돈을 모아서 어디 여행을 가겠다, 미래에 대비하겠다, 저축을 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국가에, 우리 국가 세금 없으면 안 돌아가잖아요. 국가에 세금을 납부하는 역할을 수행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기업은 재화와 서비스를 생산하는 경제 주체입니다. 그래서 어떤 기업은 최대한 많은 이윤을 얻고자 하겠죠. 그래서 최소한의 비용으로 최대의 이윤을 얻기 위해 노력을 합니다. 그리고 정부는 경제 전체를 관리합니다. 불공정 행위가 있으면 정부가 개입해서 너네 그거 그만해. 어? 니들이 너희가 뭔데 왜 독점을 하고 과점을 해서 소비자들을 힘들게 하고 그러나? 이런 식으로. 그래서 정부는 경제 전체를 관리하는 주체이면서 우리들 민간 자본, 민간 기업이 만들기 힘든 어떤 거대한 막 그런 공사들 있잖아요. 도로라든가 아니면 수도, 전기 이런 것들, 원자력, <laughs> 네, 그런 것들 이렇게 공공재를 생산하여 공급하는 역할을 정부가 수행하기도 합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경제 주체들 간의 상호작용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잠깐 여기서 끊고 갑시다. 네, 여러분. 자, 선생님이 다시 왔어요. 이렇게 선생님이 손캠을 하는 것은 지금 우리는 경제 주체 간의 상호작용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 겁니다. 자, 경제 주체인 가계, 기업, 정부가 어떻게 상호작용이 이루어지는지 한번 여기 선생님이 써볼 테니까 우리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가봅시다. 자, 첫 번째, 여기다가 가계를 적어두고, 자, 가계는 재화와 서비스를 소비하는 경제 주체죠. 그리고 이제 세금을 납부하기도 하고 저축을 하는 역할을 수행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기업. 기업 같은 경우는 재화와 서비스를 생산하는 주체이기도 하면서 최소한의 비용으로 최대의 이윤을 얻기 위해 노력을 합니다. 그리고 정부에 역시 세금을 납부하는 역할을 수행하기도 하죠. 그리고 여기 정부. 정부는 경제 전체를 관리하는 경제 주체로서 우리들에게 공공재를 생산하여 제공하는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 선생님이 표시를 할 건데, 파란색 화살표는 물건, 실물이라고 합시다. 그러니까 어떤 물건들, 돈이 아닌 것, 실물의 흐름을 이 파란색으로 표시할 거고, 그리고 이제 돈의 흐름을 빨간색으로 표시할 겁니다. 알겠나요? 예, 좋습니다. 이것만 하면 오늘 수업 끝이야. 예, 선생님 더 이상 얘기도 안 할 거고 끝내버릴 겁니다. 자, 그럼 우리 한번 잘 보이죠? 잘 보여야 될 텐데. 네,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자, 첫 번째, 우리 실물의 흐름부터 한번 보도록 할까요? 자, 가계에서 기업에게 실물을 주는 것은 무엇이 있을까요? 네, 바로 우리 생산활동에 들어가는 재료들, 생산요소. 네, 생산요소. 쉽게 말하면은, 노동, 지대. 아, 지대래. 죄송합니다. 노동, 토지. 그리고 자본이 있겠고요. 자, 그렇다면 이제 기업은 이 생산 요소의 대가를 지급해야겠죠? 그래서 기업은 가계에 대해서 생산 요소, 노동의 대가인 임금, 그리고 토지의 대가인 지대, 그리고 자본의 대가인 이자를 제공합니다. 잘 알겠나요? 네, 좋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가계는 그럼 기업으로부터 무엇을 구매하죠? 물건을 구매하죠. 뭐 스마트폰 아니면 뭐 먹을 것들 이런 것들, 뭐 스팸 이런 거. 그래서 자, 기업으로 해서 가계로는 또 실물이 움직입니다. 이건 뭐 재화 서비스, 뭐 상품 이런 것들이 기업에서 가계를 향해 갑니다. 어이씨, 말하면서 쓰니까 네, 재화와 서비스가 가계로 흘러간다. 자, 그렇다면 가계는 기업에게 재화와 서비스를 공짜로 주나요, 기업이? 네, 아니죠. 바로 돈을 받습니다. 그래서 가계는 기업에게 상품 구매 대금. 예, 뭐 돈이라고 일단 적어둘게요. 상품 구매 대금을 지불합니다. 자, 그럼 이제 정부 가계, 정부 기업이 남아있는데 어떻게 이루어지느냐? 자, 정부는 가계와 기업에게 무엇을 줄까요? 우리 전기나 물 같은 거, 뭐, 한 사람, 한 기업이 이렇게 독자적으로 만들기 좀 많이 힘든 거대한 자본이 들어가다 보니까 그런 거에 대한 공공재를 바로 정부가 제공합니다. 자, 공공재, 공공재. 자, 그렇다면 가계와 기업은 어떤 것을 지불해야 될까요? 네, 바로 가계는 정부에게, 그리고 기업은 정부에게 무엇을 줄까? 아, 무엇을 줘야 될까? 네, 맞습니다. 바로 세금을 납부해야겠죠? 세금 없이 나라가 돌아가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나중에 탈세하지 말고요. 예, 이런 식으로 우리는 경제 주체 간의 상호작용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함께 선생님과 알아보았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오늘 우리가 공부한 내용은 여기 이렇게 프린트에다가도 선생님이 다 해놨으니까 나중에 우리, 당장 나중도 아니네. 내일 학교에서 하도록 할 겁니다. 그러니까 그때까지 모두 몸 건강하게 있고 오늘 선생님의 다양한 수업 듣느라고 많이 고생했습니다. 다시 한번 이렇게 선생님이 교실이 아니라 다른 장소에서 여러분에게 수업 제공하는 거 선생님이 많이 미안하고 죄송하고 다음에는 좀 더 부지런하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다들 오늘 수업 듣느라 고생했고 우리 이제 학교에서 건강한 모습으로 만납시다. 수고했어요. 고생했어요. 훌륭해 봉이중 3학년 1반 화이팅!